오빠는요? 나한테 관심도 없으면서 왜 다른 남자가 날 좋아하면 싫어해요? 수빈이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가득 고여 있었습니다. 성재는 할 말을 잃은 채 수빈을 바라봤습니다. 그의 입술이 떨렸습니다.
수빈아, 나 너 좋아한다.
성재의 목소리에는 그동안 숨겨왔던 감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도대체 이 두 사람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33살 이혼남 박성재와 24살 패션 크리에이터 이수빈. 9살이라는 나이 차이, 그리고 이혼남이라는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성재. 이 두 사람 사이에 세 번의 데이트라는 약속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세 번의 데이트가 끝난 후 두 사람의 관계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모든 것은 수빈이 성재의 회사 앞에서 하루 종일 앉아있던 그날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성재는 결국 수빈을 불러올렸고 수빈은 용기를 내어 말했습니다. 오빠, 나랑 딱 세 번만 만나줘. 세 번이면 남녀 사이가 될 수 있을지 없을지 알 수 있잖아. 성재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지역의 여동생이고 자신보다 9살이나 어린 아이였습니다. 하지만 수빈의 진심 어린 눈빛을 차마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알았어. 딱 세 번이야.
첫 번째 데이트 날, 성재는 수빈을 데리고 조용한 카페로 향했습니다. 성재는 처음부터 선을 그었습니다. 이건 데이트가 아니라 그냥 친구 여동생을 챙겨주는 것일 뿐이라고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수빈아, 뭐 마실래?
오빠가 추천해줘. 수빈은 밝게 웃었습니다. 성재는 수빈의 그 모습이 귀여워 보였습니다. 정말 어린 여동생 같았습니다.
너 카페라떼 좋아하잖아. 그거 시킬게.
오빠, 내가 뭘 좋아하는지 어떻게 알아? 수빈이 눈을 반짝였습니다. 성재는 잠시 당황했습니다. 사실 성재는 수빈을 오래전부터 지켜봐왔습니다. 지역의 집에 놀러 갈 때마다 수빈이 카페라떼를 즐겨 마시는 걸 봤었습니다. 하지만 그걸 인정할 수는 없었습니다.
지혁이가 말해줬어.
성재는 시치미를 뗐습니다. 수빈은 조금 실망한 표정을 지었지만 이내 밝게 웃었습니다. 데이트 내내 성재는 수빈을 여동생 대하듯 대했습니다. 야, 수빈아 하며 편하게 말했고 수빈이 장난치면 얌전히 좀 있어라며 머리를 톡톡 쳤습니다. 수빈은 그런 성재의 반응에 조금씩 기가 죽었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빠, 다음 주에 두 번째 데이트할 거지?
응, 약속은 지킬게.
성재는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수빈을 집까지 데려다주고 돌아서는 성재의 얼굴에는 아무런 감정 변화도 없었습니다.
역시 나한테 수빈이는 그냥 동생이야.
성재는 스스로에게 그렇게 다짐했습니다. 일주일 후 두 번째 데이트 날이 왔습니다. 성재는 수빈을 데리고 한강으로 향했습니다. 저녁 무렵 노을이 아름다운 시간이었습니다. 와, 오빠, 노을 정말 예쁘다. 수빈이 환하게 웃으며 한강을 바라봤습니다. 성재는 그런 수빈을 힐끗 쳐다봤습니다. 오늘 수빈은 평소와 달랐습니다. 수빈이는 오늘 하얀색 원피스를 입고 나왔습니다. 머리도 단정하게 묶었고 가벼운 화장도 했습니다.
예쁘네.
성재는 순간 그런 생각을 했다가 깜짝 놀라며 고개를 돌렸습니다.
지금 뭔 생각을 한 거지? 지혁이 동생인데.
오빠, 나 예뻐? 수빈이 장난스럽게 물었습니다. 성재는 당황하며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냥 평소보다 단정하네.
에이, 오빠 솔직하지 못해. 수빈이 볼멘 소리를 했지만 사실 기분이 좋았습니다. 성재의 반응에서 자신이 예뻐 보였다는 걸 알 수 있었으니까요. 두 사람은 한강 벤치에 앉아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수빈은 자신의 크리에이터 일에 대해 그리고 결혼정보회사에서 겪었던 일에 대해 솔직하게 털어놨습니다. 오빠, 나 진짜 창피했어. 크리에이터라고 무시당하는 기분 정말 최악이었어. 수빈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성재는 그런 수빈을 보며 가슴이 아팠습니다. 이 아이가 얼마나 상처받았을까? 성재는 조심스럽게 수빈의 어깨에 손을 올렸습니다.
수빈아, 넌 충분히 멋진 사람이야. 크리에이터로 성공하려고 노력하는 거 나 다 알아. 그 사람들이 뭐라든 신경 쓰지 마.
수빈은 성재의 위로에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그동안 아무도 자신을 이해해주지 않았는데 성재는 달랐습니다. 고마워, 오빠. 수빈이 성재의 어깨에 머리를 살짝 기댔습니다. 성재는 깜짝 놀라 몸을 굳혔습니다. 수빈의 머리카락에서 은은한 샴푸 향기가 났습니다. 성재의 심장이 이상하게 뛰었습니다.
이건 뭐지?
성재는 혼란스러웠습니다. 분명 동생처럼 생각했는데 지금 이 순간 수빈이 여자로 느껴졌습니다. 수빈의 하얀 목덜미, 가늘게 떨리는 속눈썹, 그리고 자신의 어깨에 기댄 그 작은 머리. 성재는 조심스럽게 수빈을 밀어냈습니다.
수빈아, 이제 집에 가자. 늦었어.
벌써? 조금만 더 있자.
안 돼. 지혁이가 걱정할 거야.
성재는 일부러 지역을 언급했습니다. 자신에게 상기시키기 위해서였습니다. 수빈은 지혁의 동생이고 자신은 지혁의 친구라고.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라고. 하지만 그날 밤 성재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자꾸 수빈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노을 아래에서 웃던 수빈, 자신의 어깨에 기대던 수빈. 성재는 이불을 뒤집어 썼습니다.
안 돼. 나는 이혼남이고 수빈이보다 9살이나 많아. 이건 안 돼.
도대체 마지막 세 번째 데이트 날이 왔습니다. 성재는 며칠 동안 고민했습니다. 수빈에게 어떻게 말해야 할까? 정직하게 말하는 게 맞을까? 아니면 그냥 무심하게 대하는 게 맞을까? 결국 성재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수빈을 위해서라면 거절하는 게 맞다고. 자신은 이혼남이고 9살이나 많고 수빈에게 어울리지 않는다고. 성재는 수빈을 조용한 레스토랑으로 데려갔습니다. 수빈은 오늘도 예쁘게 꾸미고 나왔습니다. 성재는 그런 수빈을 보며 마음이 아팠습니다.
수빈아, 우리 이제 3번 다 만났으니까 이제 그만하자.
성재의 말에 수빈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그만하자니? 무슨 말이야, 오빠?
나 너 여동생으로밖에 안 보여.
미안해. 성재는 거짓말을 했습니다.
사실은 수빈이 여자로 보였습니다. 너무나 예쁘고 매력적이고 자꾸 마음이 갔습니다. 하지만 그럴 수 없었습니다. 거짓말. 수빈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오빠는 나한테 관심 있어. 내가 느꼈어. 두 번째 데이트 때 오빠가 날 보던 눈빛, 그거 나 알아.
수빈아, 착각이야.
착각 아니야. 왜 거짓말해? 왜? 수빈의 목소리가 점점 커졌습니다. 레스토랑에 있던 사람들이 힐끗힐끗 쳐다봤습니다.
수빈아, 진정해.
어떻게 진정해? 나 오빠 정말 좋아하는데 세 번의 데이트 동안 오빠 생각만 했는데. 수빈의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성재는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참아야 했습니다.
미안해, 수빈아, 나는 이혼남이야. 그리고 너보다 9살이나 많아. 넌 더 좋은 사람 만나야 해.
그게 무슨 상관이야. 나는 오빠가 좋은데. 수빈이 울면서 소리쳤습니다. 성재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수빈아, 나 먼저 갈게. 미안해.
성재는 그렇게 말하고 레스토랑을 나갔습니다. 수빈은 자리에 그대로 앉아 울고 있었습니다. 수빈이 혼자 울고 있을 때 누군가 다가왔습니다.
수빈 씨, 괜찮으세요?
수빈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낯익은 얼굴이었습니다. 그때 그 결혼정보회사에서 만났던 신우영 씨?
네, 맞아요. 옆 테이블에 있었는데 수빈 씨 우시는 거 보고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어요.
신우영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수빈을 바라봤습니다.
괜찮으세요? 제가 물티슈라도.
신우영은 가방에서 물티슈를 꺼내 수빈에게 건넸습니다. 수빈은 고맙다며 물티슈를 받았습니다. 밖에서 지켜보던 성재는 그 장면을 봤습니다. 수빈 옆에 남자가 앉아 있었습니다. 성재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저 남자는 누구지?
신우영은 수빈에게 물었습니다.
혹시 제가 집까지 바래다 드릴까요? 혼자 가시기 힘드실 것 같은데.
아니에요. 괜찮아요.
그래도 제가 차 가져왔는데 태워드릴게요.
신우영의 배려에 수빈은 결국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두 사람이 레스토랑을 나설 때 성재는 기둥 뒤에 숨어 있었습니다. 신우영은 주차장으로 향하며 성재를 발견했습니다. 성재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아, 혹시 아까 수빈 씨와 함께 계셨던 분이시죠?
네.
저는 신우영이라고 합니다. 결혼정보회사에서 수빈 씨를 처음 만났어요. 오늘 우연히 또 만나게 됐네요.
신우영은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성재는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수빈 씨, 제가 집까지 안전하게 모셔다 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신우영은 그렇게 말하고 수빈을 데리고 갔습니다. 수빈은 일부러 성재의 시선을 피했습니다. 성재는 그 모습을 그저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달려가서 수빈을 붙잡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럴 수 없었습니다.
성재는 차에 올라타 핸들을 꽉 쥐었습니다. 수빈이 저 남자와 함께 떠나는 모습이 자꾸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며칠이 지났습니다. 성재는 수빈에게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수빈도 성재에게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성재는 매일 수빈을 생각했습니다.
수빈은 잘 지내고 있을까? 아직도 화가 나 있을까? 저 신우영이라는 남자는 누구지?
그러던 어느 날 성재는 회사 앞에서 수빈과 마주쳤습니다. 두 사람은 어색하게 서 있었습니다. 회사 일로 이쪽에 왔어. 근처에 미팅이 있거든. 수빈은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성재는 수빈의 얼굴을 살폈습니다. 괜찮아 보였습니다.
그래, 잘 지냈어?
응, 오빠는?
나도 잘 지냈어.
거짓말이었습니다. 성재는 며칠 동안 제대로 잠도 못 잤습니다. 오빠, 그날 날 집까지 데려다준 신우영 씨 있잖아. 기억하지? 성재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응.
그 사람이 나한테 고백했어. 성재의 손이 떨렸습니다. 신우영 씨가 나한테 진심으로 좋아한대. 사귀고 싶대. 수빈은 덤덤하게 말했습니다. 성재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나 어떻게 해야 할까?
수빈이 성재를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성재는 수빈의 눈빛을 읽을 수 없었습니다.
그건 내가 결정할 일이지.
성재는 겨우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래, 오빠는 아무 상관없어? 응, 내 인생이니까. 성재는 거짓말을 했습니다. 사실은 미칠 것 같았습니다.
수빈이 다른 남자와 사귄다고? 안 돼. 절대 안 돼.
오빠는요? 수빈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나한테 관심도 없으면서 왜 다른 남자가 날 좋아하면 싫어해요? 성재는 깜짝 놀라 수빈을 쳐다봤습니다.
뭐?
오빠 표정 봤어. 방금 신우영 씨 얘기했을 때 오빠 표정. 싫어하는 거 다 보였어. 수빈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나 정말 모르겠어. 오빠는 날 여동생으로만 본다면서 왜 다른 남자 얘기만 나오면 그런 표정을 지어? 왜 날 헷갈리게 해?
수빈아.
아니면 솔직하게 말해줘. 오빠 마음이 뭔지. 나 정말 힘들어. 수빈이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성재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나
성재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너 좋아한다. 수빈아.
수빈의 눈이 커졌습니다.
처음부터 알고 있었어. 네가 날 좋아한다는 거. 그리고 나도 두 번째 데이트 때부터 알았어. 내가 널 여자로 본다는 거.
성재는 솔직하게 털어놨습니다.
근데 나 이혼남이야. 그리고 너보다 9살이나 많아. 넌 아직 어리고 앞날이 창창한데 나 같은 사람이랑 있으면 안 돼.
그건 오빠가 결정할 일이 아니잖아. 내가 결정할 일이지. 나는 오빠가 좋은데 나이 차이도 상관없는데 이혼남이어도 괜찮은데 왜 오빠가 마음대로 결정해?
수빈아, 넌 나보다 더 좋은 사람 만날 수 있어. 신우영 같은.
싫어. 수빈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신우영 씨는 좋은 사람이야.
착하고 배려심 많고, 근데 난 오빠가 좋아. 오빠만 보여. 성재는 가슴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수빈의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나도 미치겠어.
성재가 고백했습니다.
내가 신우영이랑 있는 거 상상만 해도 안 되겠더라. 내가 이혼남이든 9살이 많든 다 필요 없어. 나 너 놓치고 싶지 않아.
오빠.
수빈아, 미안해. 내가 겁이 많았어. 내가 나한테 실망할까봐, 내 인생을 망칠까봐 그게 무서웠어.
성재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근데 너 없는 게 더 무섭더라. 너 없이는 안 되겠어.
수빈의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슬픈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바보. 수빈이 울먹이며 웃었습니다. 진작 이렇게 말하지. 나 얼마나 힘들었는데.
미안해.
이제 나랑 사귀는 거지.
그래도 될까?
당연하지. 수빈이 성재에게 다가갔습니다. 성재는 조심스럽게 수빈을 안았습니다. 길거리 한복판이었지만 두 사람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오빠, 나 신우영 씨한테 미안하다고 해야겠다. 고백 받아줄 수 없다고.
미안해. 내가 너무 늦게 말한 것 같아.
괜찮아. 오빠가 진심을 말해줘서 다행이야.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웃었습니다. 세 번의 데이트 그리고 한 남자의 등장. 그 모든 과정을 거쳐 두 사람은 결국 서로의 진심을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이 두 사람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성재의 이혼남이라는 과거, 수빈의 가족들의 반응, 그리고 두 사람의 나이 차이. 아직 넘어야 할 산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과연 이 두 사람은 주변의 반대를 이겨내고 행복한 결말을 맞이할 수 있을까요?